독보적인 기술 경쟁력으로 더 새로운 가치를 향해 도전하는 기업. 설계에서 생산까지 숙련된 전문가들의 도전 정신과 뛰어난 역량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는 기업. 여기는 자동차 부품 산업의 글로벌 선두주자 삼원 플라스틱입니다. 삼원 플라스틱의 초석은 1984년부터 시작됩니다. 부평 공장에서 자동차 부품 제조업을 기반으로 성장한 삼원 플라스틱은 이후 삼원 오토텍을 군산에 추가 설립해 현재 두 곳의 제품 생산 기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삼원 플라스틱은 사업 이래 30여 년 이상 쌓아온 제품 개발 노하우와 현존하는 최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성능, 고품질의 제품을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1,000만 불 수출의 탑 수상과 GM Supplier Quality Award 수상이라는 값진 성과를 이뤄냈으며 자동차 부품 제조업계 선두 기업으로서의 자질을 증명했습니다. 현재 삼원 플라스틱은 설계부터 시험평가, 생산까지 보다 치밀하고 철저한 제품 분석과 테스트를 통해 엄정한 품질 인증 기준을 준수할 만큼의 우수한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GM을 비롯한 세계 유수의 글로벌 기업들과 끈끈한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매년 꾸준히 증가하는 매출을 바탕으로 2025년까지 목표 실적 1,000억을 달성하기 위해 전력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삼원 플라스틱은 무결점 설계 노하우가 접목된 DFMEA와 3D 프로그램 활용이 가능한 숙련된 인적 자원, 사전 성형 해석을 통한 사출 제품의 최적화 설계 능력 등을 통해 고객의 니즈에 부합하는 최적의 설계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PFMEA 시스템과 자동화 설비를 연계해 잠재적 문제를 방지할 수 있도록 수시로 관리하고 있으며, 정확한 양산 치수를 검증하기 위한 3D 측정과 UTM, durability 등의 시험 설비를 통해 제품의 효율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real deco printing, two shot, MIM mold in metallic 등의 끊임없는 기술 개발로 inside handle 분야의 글로벌 선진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다져나가고 있습니다. 삼원 플라스틱이 자동차 부품 제조 기업으로 입지를 공고히 하는 이유, 바로 체계적이고 무결점에 가까운 생산 공정에 있습니다. 30년 이상의 독보적인 기술 노하우를 갖춘 전문 인력과 최적의 생산 시스템은 물론 완성도 높은 제품 생산을 위해 도입한 초정밀 공장 자동화 설비는 생산의 시너지를 극대화시킴은 물론 기업의 경쟁력을 높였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QSB와 엄격하고 철저한 외내간 품질 관리를 통해 품질 관련 상장을 수상하는 등 세계적 수준의 고품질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delivery를 제시간에 완수함으로써 고객과의 신뢰를 더욱 견고히 하고 있습니다. Justice, Trust, Practice. Everything can be made better with 삼원 플라스틱. 앞으로도 삼원 플라스틱은 고객 중심의 가치관을 품고 획기적인 제품 연구 개발과 제품 생산으로 세계 최고의 부품 경쟁력을 갖추는 것은 물론 전 세계 자동차 부품 개발 기업의 구심점 역할을 수행하겠습니다.